제가 이번에 맡은 그 엘레나 선생님 역할은 어떤 상황에서도 선과 도덕적 가치를 믿고 있는 고등학생을 가르치는 수학 선생님입니다.
발로자라는 인물은 게임적 성취를 위해서라면 양심이나 도덕 따위는 전혀 개의치 않는 그런 아주 못된 학생입니다.
제가 역할을 맡은 빠샤라는 인물은요, 그릇된 욕망을 실현하려고 엘레나 선생님을 찾아오지만 결국엔 자신의 가치관에 혼란을 느끼는 그런 인물입니다.
성공을 위해서라면 사랑도 버릴 수 있다고 말하는 당돌하고 현실적인 그런 학생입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연습 첫날부터 너무 준비를 잘 해갖고 와서 정말 너무너무 재밌게 리딩을 했었거든요.
이 팀에 합류하게 돼서 예, 너무 즐겁고요. 그리고 너무 연기를 잘하시는 배우분들, 그리고 너무 믿음직스러운 예, 스태프진들이 있어서 저로서도 굉장히 이 공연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또 그 당시 러시아의 배경은 어땠는지 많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아주 치열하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대본을 기본적으로 열심히 파고 있고요. 그리고 스태프진들과 동료 배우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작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엘레나 팀 모두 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소극장에서.
연극 존경하는 엘레나 선생님이 막을 올립니다.
공연장에서 꼭 만나요.